안녕하세요. 우리동네빌라TV 김팀장입니다. 오늘 리뷰할 빌라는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운정 신도시 생활권역에 있는 현장으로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운정 이마트 차량 5분 거리이며 운정 호수공원 7분 거리입니다. 또한 향후 3호선 연장선이 들어설 예정으로 주변 입지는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그럼 빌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서 실측하여 만든 이미지이며, 실평수 38평에 기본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 스타일러스 및 양문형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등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하면 바로 앞에 중간방이 위치해 있으며, 그 옆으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 거실 옆으로 안방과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자리에 있는 구조입니다. 안방 맞은편에는 또 다른 방이 위치해 있으며 주방 옆에 큰 다용도실이 있는 개방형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 구조 외에도 다른 타입도 있으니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We will know the same thing. We're both compasses And the people don't know. Worries on our heads. Cause we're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지금 보시는 집 외에도 좋은 집 많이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